우리가 누구? 반갑습니다. 다이나믹 듀오입니다.
안녕하세요. 와, 오늘 분위기 너무 좋네요, 그죠? 이 날씨도 놀기 너무 좋은 날씨고.
네, 진짜 성남시에 사시는 분들 모두 모이신 것 같은 느낌이 들죠. 왜 이렇게? 네, 정말 너무너무 뜨거우신데 분위기가 뒤에 저희는 다 앉아 계신 줄 알았는데 이렇게 저희를 일어서서 환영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, 진짜로. 네.
지금 저희는 너무 멀어서 안 보이는데 뒤에도 많이 계시죠? 뒤쪽만 소리 질러!
네. 역시 이 앞쪽도 즐거우신가요, 지금? 이 앞쪽도? 괜찮아요? 여러분들 표정이 너무 잘 보이는데 네, 너무 즐거우신 걸 저희도 바로 확인하고 있습니다. 앞쪽만 한번 소리 질러 볼게요. 앞쪽만 소리 질러! 어마어마하네요.
지금 벌써 분위기 너무 뜨겁고 이대로 달리면은 너무 뜨거워질 것 같아요.
네. <laughs>
그래서 저희가 뭐 준비 운동하는 느낌으로 조금 조용한 노래를 앞에 부를게요.
네.
괜찮을까요?
저희가 이 노래는 가을에만 부르는데 여러분들 북향이라는 노래 혹시 아시나요? 네, 알고 계신 분들은 다 같이 아시는 부분을 따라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Let's go!
Yeah! One, two.
오케이, 다 같이 박수. 에이.
Yeah.
에이. 내 방 창문은 북쪽을 향해 있어. 하루 종일 해가 들지 않아. 삭막함의 화분을 키워도 순식간에 시들시들해지잖아. 내 방처럼 나도 변해가고 있어. 좁고 어둡게 이 어둠이 편한지도 몰라. 상처가 잘 보이지 않으니까 네가 필요하다고 말하면 과연 네가 와줄까. 북향인 내 방 다 같이 Say!
Sing it, yo!
내 손을 잡고 어디든지 나가자고 해줄까.
Yeah. Yeah.
북향인 내 방에서
늘 피곤한 아침, 외로운 밤, 내 지금도 감아 두 눈에 단잠을 감아 이 어두운 밤에 흐르는 시간 지독히 더디게 가는데 거울 속에 난 비추지 세월의 빠름 어제와 다른 두 다리는 감옥된 듯 좁은 방속만 계속 맴돌지만 내 맘은 미친 듯 top to the bottom.
Top to the bottom.
지금 어디 있을까 너는?
오케이, 다 같이 손머리 위로.
네가 보고 싶어 나는, 네가 보고 싶어 나는, 네가 보고 싶어 나는, 내게 묻고 싶어 나를 보러 여기로 와줄까를.
Hey!
네 얼굴은 밝고 내 맘은 비 내리는 하루 해 안 되는 내 낙엽 흩날리는 가을.
Hey.
네 앞에서 떳떳하고 싶은데 그게 아니라 헛헛해. 부드럽게 내게 다가가고 싶지만 더럽고 뻣뻣해. 온종일 침묵이 전화기 확인할 때마다 섭섭해. 한 번씩 서럽게 혼자서 더럽게 그렇게 오늘도 달리기 더럽게.
다 같이. 네가 필요하다고 말하면 과연 네가 와줄까?
Yeah. Yeah.
북향인 내 방 다 같이 Say.
Sing it, yo.
내 손을 잡고 어디든지 나가자고 해줄까? 북향인 내 방에서 Oh, yeah.
Yeah.
Take my hands, yeah.
Take my hand.
Take my hand. Take my hands. Take my hands, yeah. Take my hands. Hey!
조용한 노래 하나 더 할 건데 이 노래도 조금 더 시끄럽게 들어주세요. 알겠죠?
오케이, 노래방에서 불러보신 분들은 다 같이 say.